나를 찾아가는 길, 나 홀로 여행. 지금 당신은 미지의 마을로 떠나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지도에는 잘 보이지 않는 곳, 뉴스나 블로그에는 드물게 등장하는 곳, 그러나 한 번 다녀온 사람은 평생 기억 속에 품게 되는 그런 마을들. 우리 나홀로 여행에서는 지구 어딘가에 존재하는 특이하고 아름다운 마을을 소개하는 오디오 여행 프로그램입니다. 혼자 떠난 여행자의 시선으로 그곳에서 만난 풍경과 사람, 그리고 소리와 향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갈 곳은 노르웨이의 하늘끝 마을, 트롤퉁가입니다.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모든 일들이 잘 안 풀리고 있을 때, 스트레스가 어깨에 가득 차 있을 때, 너만 보면 맘이 너무나도 편해져. 모든 고민 모든 걱정들이 싹 없어져. 내 차에 올라타 바람 쐬러 가. 밥 먹지 말고 와. 전부 내가 해줄게. So let's go for a drive.
Oh yeah, girl, 내 몸이 힘들어.
힘들어
Oh yeah, girl, 내 맘도 힘들어. And I 이걸 치료할 수 있는 건.
힘들어 yeah. 너 하나뿐 only you. 데리러 갈게 걸쳐낼 때좀. 언제나 내가 누굴 필요했을 때 You always there for sure. 내가 제이지면 너는 나의 비욘세. Together we can run the world. 어떤 차로 픽업 갈까? I take the phone. 내 옆에는 네 자리. 전 세계를 태울 수 있을 때까지. It's all for me and you. I'ma keep on 잘 안 풀리고 있을 때, 스트레스가 어깨에 가득 차 있을 때, 너만 보면 맘이 너무나도 편해져. 모든 고민 모든 걱정들이 싹 없어져. 내 차에 올라타 바람 쐬러 가. 밥 먹지 말고 와. 전부 내가 해줄게. So let's go for a drive.
우리 열심히 일했잖아. 오늘 어디든지 떠나자. Me and you, girl, I show you the world.
세계적인 커플 빅토리아 베컴. 나 알잖아, 기대해도 돼. 백이면 백 노력할게 girl. No matter what, I'll always be there. You're Superman, 꼭 지켜줄게 baby. 길 잃을 일 없어, I'm your G P S girl. 어디든 다 갈게 cause you are so special. 다음 단계로 가자, on to the next level. 걱정은 다 제껴, 우리만의 영원한 여행. 잘 안 풀리고 있을 때, 스트레스가 어깨 가득 차 있을 때, 너만 보면 맘이 너무나도 편해져. 모든 고민 모든 걱정들이 싹 없어져. 내 차에 올라타 바람 쐬러 가. 밥 먹지 말고 와. 전부 내가 해줄게. So let's go for a drive.
노르웨이 남서부 오다시 근처 하르당에르 피오르드 지역. 그곳은 지도로 보면 바위 하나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과 이야기가 겹겹이 쌓인 절벽 하나가 있습니다. 이름은 트롤퉁가. 노르웨이어로 트롤의 혀라는 뜻인데요. 북유럽 설화에 나오는 괴물 트롤이 혀를 내민 채 햇빛을 보고 돌이 되었다는 전설에서 유래했죠. 절벽 위로 길게 튀어나온 바위는 정말로 혀처럼 생겼고 그 아래로는 깊은 계곡과 호수가 아찔하게 펼쳐져 있었어요. 놀라운 건 그 바위 아래에 작지만 진짜 마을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몇 개의 목조주택, 작고 오래된 오두막, 염소를 기르는 농가와 겨울용 화목을 쌓아놓는 마당, 그리고 그것에 살아가는 단출한 사람들. 대부분은 수십 년을 이곳에 살아온 토박이들이고 그들은 이 바위가 이렇게 유명해졌다는 걸 그리 반기지만은 않은 눈치였어요. 여긴 매일 봐도 멋진 풍경이지만 우리에겐 그냥 평범한 아침이에요. 이 말은 마치 바위보다 더 깊은 시간을 살아온 사람들이 말해줄 수 있는 거였죠.
Martini blue 너란 파도 속에 헤엄치고 있잖아 mm, baby you're my Martini blue 너란 바다 속에 헤어나지 못하게 더 감싸 안아줘 my mm, baby, my lady, my baby, my lady. Martini blue, you got me moving on that martini blue, yeah. Everything you do, yeah. 눈빛만 보면 알아, girl, you wanna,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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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그럼 난 고개 끄덕거려, cause you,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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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Girl, what's your flavor?
음, 음, 음. 좋아하긴 꺼나 I don't want that. Yeah, twenty twenty focus on you, baby. Vanilla ice cream, gooey cherry. Pastel steak, lake, gooey fairy. 파란 ocean, 그 위 도시 Venice. 내가 blue, 너가 berry. 그게 우리 둘의 chemi. Yeah, yeah. But show I'm in Paris. Yeah, yeah, yeah. So in love with the way you move. I'm so into you, into you. You got me, I got you. R S D, make the blue. Into you, into you. You got me, I got you. You're my martini. Martini blue. 너란 파도 속에 헤엄치고 있잖아. Baby, you're my Martini blue. 너란 바다 속에 헤어나지 못하게 더 감싸 안아줘 my baby, yeah, yeah, my lady, yeah, yeah, yeah. My baby, yeah, yeah, yeah. My lady, yeah, you're my Martini blue. You got me moving on that martini blue, yeah. Everything you do, yeah. 눈빛만 보면 알지, girl, I want it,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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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그럼 난 머리 쓸어 넘겨, cause I'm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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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Girl, guess my flavor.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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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저와긴 이미 껐어, you don't want that. Yeah, 허나 내가 원하는 건 지금 그것뿐만은 아니야. 너가 힘들어할 때면 꽉 안고 싶단 말야. 깊고 험한 바다 속에 사는 you're my Ariel. Yeah, wait, need you close, yeah, hear my note. I've been really looking forward to this, like, oh. Yeah, coming to your life, girl, you got me like, oh. 아름다움에 깊이 빠져 있어, like, oh. Like, oh, oh. 가라앉고 있는 나와서 구해줘. Yeah, you're my martini.
트롤퉁가는 왕복 열 시간이 넘는 험한 트레킹 코스를 오가야 하기 때문에 저는 트레킹 전날 마을 초입에 위치한 산장에 머물기로 했어요. 산장은 작은 통나무 건물이었고 주인 아저씨는 무뚝뚝한 인상이었지만 이내 따뜻한 감자를 손에 쥐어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혼자 오셨나요? 무모하지만 좋은 선택입니다. 그 말에 쓸데없는 용기를 얻은 저는 그날 저녁 앞으로도 이런 여행을 지속하기로 마음먹었답니다. 산장 한쪽 벽에는 트롤퉁가를 배경으로 찍은 커다란 흑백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 속엔 정장을 입은 남자와 드레스를 입은 여자가 절벽 끝에 나란히 서 있었죠. 결혼식 했던 커플입니다. 한때 이 바위가 극한 청혼 장소로 유명했어요. 주인 아저씨의 말에 저는 웃었지만 한편으로는 그 위에서 서약을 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용기일지 상상도 되지 않았어요. 그날 밤 벽난로 불빛과 장작 타는 소리, 밖에서 들리는 눈 쌓이는 소리 사이로 제 심장은 그 풍경에 서서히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I call you up and I never know what to say, what to say. Don't know if it should be more than friends. Ah, something about you when you look at me that way, me that way. I'm all confused, so indecisive. I've been thinking about, thinking about, thinking about, thinking about everything you told me. Gotta figure out, figure out, figure out, figure out what I'm gonna say. I'm in a, I'm in a, I'm in a, I'm in a tricky situation. There's no going back either way. Head on your shoulder with my eyes closed, running on a tightrope, tripping on you, tripping on you. And you got, and you got, and you got me singing high notes, dancing like a psycho. Yeah, that's the move. Oh, yeah, the mood. And you got, and you got, and you got me spinning tightrope, tightrope. You got me spinning. Tightrope, tightrope. And you got, and you got me on a tightrope, tightrope. You got me tripping. Tightrope, tightrope. To be honest, I'd rather be friends than noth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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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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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it's chronic. I can't get you on my mind and I ain't sorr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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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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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take it slow, choose a middle lane. Don't need words to play. I could show you ways and some better days. Cut the tightrope down. The night is so fly, kaleidoscope high. And now we just drown, drown, get away. Girl, why you so tight? Kaleidoscope high. Want you to loosen up for me.
다음 날 새벽, 저는 배낭을 메고 트롤퉁가를 향해 걷기 시작했어요. 숲을 지나 돌길을 지나고 빙하물이 흐르는 계곡을 건너며 점점 현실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세 시간쯤 지났을 때는 말수가 사라지고 단지 신발 밑창과 바람, 그리고 숨소리만이 이어졌어요. 중간에 만난 여행자 몇몇과는 말없이 동행했습니다. 특히 독일에서 혼자 왔다는 여성은 중간중간 멈춰 손을 흔들고는 다시 제 앞을 걸어갔어요. 묘한 연대감이 있었습니다. 서로 말은 없지만 지금 이 길을 걷는 이유가 뭔가 비슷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확신 같은 거요. 그리고 마침내 트롤퉁가에 도착했을 때 나는 할 말을 잃었어요. 끝없이 펼쳐진 하늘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호수와 암벽, 그리고 그 바위 위에 조용히 앉아있는 한 사람. 그는 무릎을 꿇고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고 나는 그 사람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멀리서 가만히 서 있었어요. 이곳은 그런 공간이었어요. 무언가를 잊거나 비우거나 용서하기 위해 사람들이 찾아오는 아주 고요한 위로의 자리.
Yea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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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Look at your jeans stuff. 너의 소프트한 네 socks 불안할 때마다 손깍지를 꽉 낄게. 오늘은 아니지만 it's gonna be right. 적외선 카메라 날 보는데 가슴만 뜨거워. I need ice cream, ice cream, ice cream. 도핑, 도핑. 그러다가 thirsty, thirsty, yeah. Cool ice coffee. Trust me, trust me. She's like Bambi, Bambi. 어쨌거나 우린 아직 젊으니 eternity, infinity. We are tourists. Look at your jeans stuff. 너의 소프트한 네 socks 불안할 때마다 손깍지를 꽉 낄게. 오늘은 아니지만 it's gonna be right. 적외선 카메라 날 보는데 가슴만 뜨거워. 이건 우리 just the two of us. 난 잠에 들 뻔했지 두어 번. 가사를 얹어 난 두 배 more, more. 난 다시 태어나도 loop할걸. 난 사랑에 빠졌어 stupid. 너 mask on 해도 말 거는 듯한 눈빛. 너와 걷고 싶은 날씨 우리 두 손 모아 같은 주머니 아무도 못 듣게 낮춰두기 어딘가가 뜨거워지는.
돌아오는 길은 오히려 훨씬 더 수월했어요. 힘은 들었지만 마음은 더 가벼워졌다고 해야 할까요? 내려오면서 처음 봤던 마을이 다시 눈에 들어왔고 그곳은 여전히 조용하고 평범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장화를 신고 눈을 쓸던 할머니, 지붕 위에 하얀 연기, 사과를 나르는 리어카, 그리고 담벼락 아래 나란히 쌓인 장작더미. 이곳 사람들은 관광객이 몇 명 오는지보다 이번 겨울에 눈이 얼마나 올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곳에 다시 올 수 있을까? 혹은 다시 올 필요는 있을까? 트롤퉁가의 사진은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겠지만 그 아래 마을에서 들었던 장작 타는 소리, 사람의 말투, 손에 쥐어줬던 감자의 온도 같은 건 오히려 더 또렷하게 기억날 것 같았거든요.
I know it's wrong but 너가 생각해 I know yeah. 아직 너가 내 머리에 붙어 안 떼져. 넌 말해 래퍼들은 대체 왜 그래? 넌 말해 래퍼들은 대체 왜 그래? 아니야 나 래퍼 아니야 그냥 팝스타가 될래. 아니야 팝스타 싫어 그냥 부자가 될래. 클럽에 공연하고 사이다로 flex. 클럽에 공연하고 친구들과 flex. 진짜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잔상이나 뭐 잔상이나 뭐 뻔한 이별 노래 안 할래는데 지금 내가 그걸 알랑말랑해. 숨이 안 쉬어져 yeah 안 쉬어져 yeah. 배가 아파 yeah 배가 아파 yeah. 뻔한 이별 노래 안 할래는데 지금 내 기분이 말랑말랑해. I'm so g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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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떻게든 전전전전 but yeah, yeah, yeah. 아무렇지 않은 척 더 flexing, yeah. 미스터 Porter 대간 떼고 또 flexing, yeah. I'm so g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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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e. 어떻게든 지금 전전전전 but yeah, yeah. 아무렇지 않은 척 또 flexing, 미스터 Porter 대간 떼고 또 flexing. I know it's wrong but 너가 생각해 I know yeah. 아직 너가 내 머리에 붙어 안 떼져. 넌 말해 래퍼들은 대체 왜 그래? 넌 말해 래퍼들은 대체 왜 그래? 아니야 나 래퍼 아니야 그냥 팝스타가 될래. 아니야 팝스타 싫어 그냥 부자가 될래. 클럽에 공연하고 사이다로 flex. 클럽에 공연하고 친구들과 flex. Justin Bieber, yeah.
오늘 저의 첫 번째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우리가 함께 떠난 곳이 당신의 마음속 어딘가에도 작은 흔적을 남겼길 바랍니다. 나홀로 여행에서는 다음 주에도 지구 어딘가 조용히 존재하는 아름답고 신기한 마을을 소개하러 돌아올게요. 우리의 여행은 실제로 멀리 가지 않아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떠날 수 있는 낯선 마을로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나 홀로 여행, 연출 함혜원, 기술 오유성, 진행 김현우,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